폭군의셰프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이헌과 연지영의 케미도 참 좋은데요. 드라마는 가상의 왕 설정으로 진행하고 있지만 사실 원작에서는 연산군을 등장시켜 진행했습니다. 드라마도 설정만 가상의 왕이지 주변 인물은 물론 상황들도 연산군 시대를 그대로 쓰고 있죠. 그렇다면 실제 역사에서 연희군은 어떤 결말을 맞았을까요? 조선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폭군, 연산군의 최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연산군은 초반엔 유능한 군주였지만 어머니 폐비 윤씨 사건을 알게 된 뒤부터 성격이 급격히 변했습니다. 그는 궁궐에서 대대적인 보복을 벌이며 대신들을 죽이고 사치와 향락에 빠져 민심을 잃게 되죠. 특히 기생을 궁으로 불러들이고 백성들의 집까지 빼앗아 연회장을 만드는 등 폭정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신하들과 백성들의 원성이 터져나오고 천오백육 년 중종반정이 일어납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등 대신들이 군사를 일으켜 궁궐을 포위했고 연산군은 저항조차 하지 못한 채 끌려가죠. 결국 왕위에서 쫓겨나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두 달 만에 삼십일 세의 젊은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조선의 십 대 왕으로 즉위했지만 십이 년 만에 몰락한 연산군. 그의 폭정은 지금까지도 어떻게 권력이 한 인간을 무너뜨리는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